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 부산 용두산 공원 쪽에 있는데요. 우리 여기서 부산 지역의 아미고 동지 여러분하고 또 여기서 자유우파 활동하시는 동지들하고 잠깐 차 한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모여보니까 어제 토요일 날 광화문 집회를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광주 집회 다녀오신 분들도 계세요. 그 집회 상황을 우선 참여하신 소감과 또 다들 궁금해하는 게 광주가 과연 우리가 많이 모였나 저것들이 많이 모였나, 그런 말씀 직접 다녀오신 분들 말씀 좀 들을게요. 광화문 다녀오신 소감부터 한 말씀 들을게요.
말만 듣고 이번에 직접 가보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네, 감격도 하고 마음에서 울컥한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이번 처음이에요? 예.
와, 이렇게 하면 뭐가 되겠다 하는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언론 보도도 잘 안 되지만 전해 들을 때하고 직접 참여하실 때하고 많이 다르죠.
직접 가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국민들하고 그 사람들 보니까 마음에서 진짜 감격하는 그런 마음이 됐습니다.
탄핵 찬반 집회라 그러잖아요. 뭐 찬성 집회가 뭐 대단히 있는 것처럼 혹시 광화문 가셔서 탄핵 찬성하는 좌파 집회 보셨어요?
네. 아니에요. 좌파는 못 봤습니다.
아예 안 보이죠?
예, 안 보여요.
없다니까, 안 보인다니까?
어디 있는지 좌파는 안 보이더라고요.
네. 광주는 어땠습니까?
그 광주 그 지역 주민들인가 그 일부 분들이 막 우리 태극기 들고 가는 사람들이 때 막 손짓을 하고 막 욕설을 하고 막 하더라고.
아, 시비를 걸었어요?
야, 시비를 말 걸고 야, 싸움을 걸어갖고.
싸움을 걸어왔어요? 아니, 신문에 보니까 연합인가? 우리 자유파가 그쪽 사람들한테 시비를 걸었다고 그렇게 보도를 하대?
아니라요. 우리는 절대로 그런 게 없어요. 우리가 그 태극기만 들고 조용히 가는데 거기서 남자분이 여자 한 분하고는 막 심한 욕설을 하더라고요.
아, 딱 작심하고 기다렸다가,
예. 야, 작심하고 그래갖고 그 앞에 있는 분이 또 한 잔을 또 우리가 창고 또 가다가 또 지나가다 보니까 앞에서 또 실랑이를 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밀쳐가면서 내 눈으로 직접 봤어요. 우리는 내가 저거 봤을 적에는 우리 쪽에는 내가 아무리 내 적어도 5만 이상이라. 실제 하기 5만 이상이고 뭐 저쪽에는 해봐야 10,000명, 한 10,000명 정도로 봅니다.
최소 우리는 5만 이상. 저쪽은. 연합통신이 보도하기를 탄핵 찬성 집회, 좌파 집회는 2만 명, 탄핵 반대 집회는 1만 명 딱 이렇게 보도를 하더라고.
2만 명 안 됩니다. 야, 내가 그랬길래 10,000명이면 이제 그거는.
아, 안 갔다 왔으면 깜빡 속는 거지.
그리고 우리 지금 우파 집회는 내가 처음에 그 연설을 하는데 거기 세 개가 있었는데 한쪽만 다 전부 다 꽉 찼어요.
네, 네. 아주 젊은 청년도 광주 갔다 왔어요. 예, 광주 갔다 온 우리 청년의 소감을 듣겠습니다.
네, 제가 인생에서 광주를 두 번째로 가봤는데요. <laughs> 이제 사람이 너무 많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무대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고 무대가 이렇게 길 따라 간격마다 무대가 있더라고요.
예, 세 개가 있었답니다.
근데 저는 무대 하나만 보고 야, 사람 진짜 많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예. 어허.
근데 듣고 보니까 저기 무대가 또 있대요.
아하.
저길 또 건너가 보니까 사람이 또 엄청 많아요. 자, 이제 이거면 이것만으로도 됐다 했는데 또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말도 못하게 많이 왔구나. 그래서 여기가 진짜 광화문인지 광주인지 모를 정도로.
아, 그래요.
예.
젊은 청년들 많이 나왔어요?
예, 많이 봤습니다. 예.
저는 어제 광화문 또 많은 분들 와주셔가지고 길이 똑같이 광화문은 늘 그렇지만 걸어가는데도 힘들었고 네, 또 좋았습니다.
광화문 다녀오셨어요?
날씨도 따뜻해서. 네.
우리 아미고 텐트도 갔었어요?
네, 저 늘 박사님 명함 벌써 세 번째 받았어요. 저 어제 연사도 섰었거든요. 네.
그래요?
네, 광화문.
어떤 연설 하셨어요?
저는 일단 부정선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조기 대선은 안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또 이전에도 예전에 뭐 3.15 부정선거가 있었듯이 부정선거에 대한 증거가 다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도 우리가 처벌이 제대로 되지 않고 뭐 헌재 같은 경우도 판사들이 오히려 더 불법을 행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예 검증을 못하도록 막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불의 때문에 화를 내고 있다 이 얘기를 드렸고 그래서 우리가 2030들이 더 나올 수 있도록 뭉쳐야 된다라고 네, 성토했습니다.
네. 우리 두 분한테 저 질문이요. 저 좌파들은 개강하면은 탄핵 찬성 집회가 대학에서 벌어질 거라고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그 힘을 얻어가지고 대통령 파면시키겠다, 이런 계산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실제 대학과 분위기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습니까?
유튜브나 이런 거에 활약이 너무 크고 젊은 사람들은 아예 레거시 미디어를 안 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때와는 많이 다르지 않을까. 그리고 젊은 친구들도 요즘은 더 합리적이고 이성과 상식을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 조금은 다른 모양새가 되지 않을 거라 제가 내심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저 회원님은 광화문에 자주 나오시죠? 어제도 광화문.
네. 과거에 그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될 때 광화문을 좌파인데 좌익인데 뺏기 가지고 그런 꼴이 났는데 이걸 못 지키면 큰 일이다 싶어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쭉 돌아봤거든요.
네. 네네.
일부러. 그러니까 저 골목에 저는 그 골목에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통로에. 요번에 가보니까 막 통로 쪽에도 꽉꽉 차고 또 이제 저 위에 대한문 쪽으로 돌아가지고 내려오다가 또 고성국 박사님 그 텐트에 이렇게 보니까 거기도 들락거리는 사람이 동영상을 제가 찍어왔는데 다른 데하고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마음이 진짜 흐뭇하더라고요.
저희 고성국TV 텐트로 굉장히 많이들 찾아오셨는데 대개 오시면은 고성국이 어디 있냐고 그러세요. 대부분은 제가 다른 광화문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취재를 하는 중이라 잠시만 기다리시면 볼 수 있다 이러는데, 어제는 우리 텐트 지키신 분들이 그렇게 해도 못 하잖아요. 근데 찾아오신 분들이 다 알고 오신 거야. 울산 벌써 갔냐? 저는 어제 울산 갔다 왔어요. 오래전부터 요청을 받고 약속을 한 거라 정말 광화문도 지키고 싶고 광주도 꼭 가고 싶었는데 울산을 갔다 왔어요. 근데 울산은 굉장히 중요한 집회였어요. 뭐냐면, 자, 광화문의 연사들 있잖아요. 어제 연단에 섰다고 그랬잖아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가끔 서, 뭐 윤상현이나 뭐 김민전이나 가끔 서지만 주 연사들은 다 우리 자유파 시민들이잖아요.
아마 세이브 코리아 집회도 비슷할 거예요. 그런데 울산은요, 주 연사가 윤상현, 김기현, 나경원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울산 집회에서 비로소 우리 자유파 시민들과 국민의힘이 하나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울산 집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국민의힘의 울산 지역 국회의원들이 아주 긴밀하게 결합을 했고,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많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왜 광화문 투쟁을 하면서 또 전국 집회를 하면서도 늘 국민의힘을 비판만 하잖아요. 뭐하냐 도대체 너네. 예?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것들 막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 그 비판의 마음에는 함께 하자는 것이 숨어 있잖아요. 함께 하자. 근데 하도 이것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처음에는 같이 합시다라고 청유하다가 이제는 꼴도 보기 싫다 이런 건데, 언제든 나오면 우리가 환영하지 왜 나왔냐고 쫓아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울산 집회는 그 우리 자유파 시민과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함께한 제가 보기에 최초의 집회예요. 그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도 마찬가지고 정치인들도 한번 나와 보면 이게 자기한테 필요한 일이고 정치적으로도 도움이 된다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광화문 집회나 전국의 여러 지역의 집회, 이를테면 세이브 코리아는 다음 주에는 대전에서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지역 집회를 할 때 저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결합할 거라고 제가 느꼈어요. 울산 집회에 연달아 섰던 사람들이 다 국민의힘의 4선, 5선 중진 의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초재선 움직임하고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울산 집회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 이제 우리 회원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광화문에만 모이다가 지방 집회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혹시 광화문 힘이 좀 약화되거나 역량이 분산되면 어떡하나, 그래서 그 걱정 많이들 했어요. 우리 저 고성범 본부장 제일 전화 많이 받은 게 그거야. 이렇게 흩어지면 우리 어떡합니까? 큰일 났습니다. 심지어 저 같은 아무 힘없는 사람한테도 어떻게든 좀 조율을 해주세요. 응? 같은 장소에서 하도록. 근데 뭐 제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우리 자유파 국민이 최소 2천만인데 2천이라고 치고 2천만 중에 광화문에 한 300만, 400만 모이면 그럼 나머지는 다 집에 있다는 뜻이잖아. 그 사람들이 부산역에 나오고 동대구역에 나오고 광주에 가면 되지. 그렇게 해서 이게 전체적으로 커지는 거다. 광화문 집회가 지방으로 확산하는 거지 광화문 집회 하던 사람이 지방으로 옮겨가는 게 아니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한 말씀 드리면 헌재가 처음에 이것들이 2월 말 3월 초에 진짜 대통령 파면시키려고 시간표 정해놓고 쫙 밀어붙였어. 그런데 두 가지 때문에 그게 안 됐어요. 지금 좌파들의 시간표가 완전히 박살났어. 첫 번째는 대통령이 엄청 잘 싸우는 거야. 네, 짱이죠. 이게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완전히 다른 거야. 대통령이 너무 잘 싸우는 거야. 헌재 재판 변론에서도 잘 싸우고 감옥에 가서도 대국민 메시지가 너무 국민들의 마음을 울리잖아요. 아주 잘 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이 집회예요. 광화문이 전국으로 확산하면서 이 집회를 이제 더 이상 어떤 언론도 외면할 수 없게 돼버렸어. 전 세계 언론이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헌법재판관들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원래 2월 말 3월 초를 이자들이 포기한 것 같아. 그리고 헌법재판은 단순한 법리재판이 아니라 정치재판이다, 여론재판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실제로 그런 성격이 있거든요. 우리가 좀 이기고 있는데 헌법재판관들도 함부로 파견하지 못한다. 저는 대통령 탄핵심판 기각을 확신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기각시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이 국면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 종북 주사파들이 마지막 발악을 지금 하고 있어요. 마지막 발악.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정말 택도 아닌 가짜뉴스 괴담을 막 퍼뜨려. 다시. 저것들이 유일하게 잘하는 게 괴담 퍼뜨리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뭐 대통령이 하야한다더라. 택도 아닌 얘기거든. 하야한다더라. 우파가 분열됐다더라. 전광훈과 손현보가 뭐 엄청 싸운다더라. 뭐 이런 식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정말 택도 아닌 괴담을 막 퍼뜨려요. 예, 퍼뜨려서 대통령이 하야한다더라. 이런 괴담은 야, 대통령도 포기했구나. 그럼 우리도 아휴 어떡하냐. 완전히 투쟁 의지를 꺾기 위한 괴담이야. 그다음에 좌파 우파 저기 자유파 내에서 분열을 하고 막 갈등이 심하다더라. 그러면 우리도 안 그래도 은근히 그런 걱정을 했다가 막상 우리가 그게 아니라는 걸 알고 다시 힘을 내고 있는데 자꾸 저쪽에서 그런 식의 괴담을 퍼뜨리면 우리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무슨 하나의 조직으로 일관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자유파는 좌파하고 달라서. 그러니까 우리 생각들이 다 다르잖아. 그런 것들이 막 증폭되는 거야. 작은 차이를 넘어서 큰 하나가 돼야 되는데 별것도 아닌 차이가 진짜 중요한 차이처럼 우리들끼리 자꾸 싸움을 부추기게 만드는 괴담을 퍼뜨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첫째, 우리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 둘째, 그러니까 당연히 무슨 자진하야니 무슨 조기 대선이 이런 거는 택도 없는 얘기다. 이건 괴담이다. 셋째, 자유파는 절대 분열하지 않는다. 절대 분열하지 않는다. 세 가지 관점을 확고하게 가지고 승리한다는 확신을 갖고 나갑시다. 이제 거의 9분 능선까지 우리가 올라갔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나 오세훈이 같은 자들이 첫 단추를 잘못 깼어. 뭐냐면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동했을 때 왜 발동했는지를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계엄 잘못했다고 먼저 떠들어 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정치인은 한번 뱉어낸 말은 다시 담기가 어렵거든. 계엄은 잘못됐다고 이미 질러놔버린 거야. 예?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한 두 달 만에 탄핵은 절대 안 되라고 하는 여론이 이제 앞섰잖아요. 그러니까 탄핵 반대는 얘기해야 되는데 먼저 질러놓은 계엄 잘못했다는 거는 고치기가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어중간해지는 거지. 그래서 이 어정쩡한 자기의 입장을 변명하기 위해서 온갖 꼼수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 개헌을 하자, 뭐 아니면 조기 하야를 하자, 또는 이를테면 국민의힘 정치인한테 질문하면 탄핵 절대 안 되죠. 아, 근데 계엄은 좀 잘못했어 이런단 말이야. 지금 헌법재판소의 변론의 핵심은 뭐냐면 계엄을 잘못했다 잘했다야. 내란이냐 아니냐가 아니야. 이미 저것들이 내란죄 포기했는데 내란이냐 아니냐는 건 쟁점도 아니에요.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는데 이게 잘못됐다, 직권남용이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나는 탄핵은 반대하지만 계엄은 잘못됐어 라고 하면 탄핵 찬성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야. 근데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나 한 오세훈이나 대다수의 정치인들이 전부 다 이게 계엄 직후에 계엄은 잘못됐다고 다 얘기를 해버렸거든. 이걸 주워 담지를 못해서 지금과 같은 어정쩡한 그런 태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이제 조경태는 이자가 이제 계산이 완전히 잘못해가지고 계엄 발동하고 막 탄핵으로 갈 때 한동훈이가 대통령 탄핵시킨다면은 지가 이제 대권 주자잖아. 그러면 한동훈이가 대표로 있는데 대표가 대권 주자라고 하면 누군가 당대표를 대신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가 한다라고 생각해서 한동훈이 똘마니가 된 거야. 그 계산으로 움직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조경태라는 인간은 그 이름을 아예 입 밖에 낼 가치가 없어요. 그런 것들이 몇 명 있어. 아, 그 더러운 것들 얘기하려니까 자꾸 놈자가 나오네. 예, 그런 자들 얘기는 아예 그 입에 꺼내지를 맙시다. 자, 오늘은 질의응답보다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제 광화문으로 광주로 또 저희들처럼 울산으로 전국 각지에서 투쟁한 얘기들을 모아서 우리가 이기고 있다. 다만 몇 가지 좌파들의 마지막 발악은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우리가 오늘 3시부터 광복동에서 탄핵 저지 집회하잖아요. 토요일 날 하면 됐지 뭐 일요일까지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거 왜 하는지 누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어느 분이 하시겠어?
더 강렬한 의지겠죠. 이 나라도 바로 세우고 싶은 의지, 대통령 빨리 복귀고 싶은 의지, 그런 염원들이 담긴 거라고 생각됩니다.
한 번 더 하면은 더 빨리 나올 거다.
네.
한 번 더 하면 더 빨리 복귀시킬 수 있다.
네.
<laughs>
그래서 정말 너무 절절하거든요.
예.
우리 뭐 모든 우리 국민들이 다 그렇겠지만 우리 여기 모인 우리 또 아미고 회원님들, 우리 모든 부산 시민들, 국민들 정말 가슴 절절하게 대통령님 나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뭐 밤새워 해라고 해도 아마 하실 거예요.
알겠어요.
네.
예. 오늘 우리 부산의 자유파 지도자들, 아미고 동지들과의 짧은 간담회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그대로 계시고.